이게 어느새 사월달이다. 어, 진짜 시간 너무 잘 간다. 미쳤다, 미쳤어. 음. 음. 야, 이 맵은 진짜 북팀 불리한데. 짜증나네. 정말 이게 현명하게 잘해야 돼. 어, 십이 방이네, 십이 방. 타이거샤크 자탑이네. 그지? 우리는 안 걸리던데. 십이 방입니다. 음.
뭔가 팀이 미국 소련이랑 팀 먹고 나머지가 다 팀 먹고 있으니까 기분이 묘한데요, <laughs> 이거?
<laughs> 음. 이쪽에 뭐 보일 것 같은데 없나? 봅시다. 어, 있다. 오케이. 삼십 킬로미터 전방에 저고도로 미배런 하는 애들 보입니다. 한 세 마리? 세 마리 정도? 제일 바깥쪽에 있는 애한테 좀 가까이 하지. 오케이. 이십 킬로미터. 고도 낮추니 십사 킬로미터. 고도 낮출 거니 십 킬로미터. 오케이. 갑시다. 계속 들어오면 나 죽는데. 어, 죽겠다. 오케이. 이거 싸와각 나오겠는데. 어, 기마치다. 좀 맞겠다. 어? 안 맞네. 강제라고. 이거는 또 맞겠는데. 계속 이래 올 거야. 음, 그 따위로 게임 할 거야. 가자. 맞아야 되겠다. 음, 벌 받아야 되겠다. 어, 내려가네. 음, 음.
저 이십삼 M, 저 엠엘에이 지금 끝까지 저만 보내.
뭐, 너 쫓기고 있어요?
아, 쫓겼는데 살려주셨어요.
네.
근데 뒤에 아군 셋이 붙였는데도 끝까지 저만 보고.
<laughs> 게임은 그지 이긴 것 같은데. 아군이 많이 먹, 잘 먹었는데. 음. 음. 맞을 거야. 아유, 맛있게 잘 먹었다. 음. 난 내 스페밖에 안 남았는데. 음. 저 한 대 남았는데. 아니, 아니, 물텀이 정말 타기 힘들은데 자꾸 타다 보니까 이제 또 익숙해졌다. 어, 희한하다. 그래서 에스텀 완전 비추했거든요. 초보, 초보자들이 타기 너무 힘들다고. 좋은 건 아닌데 탈만하네. 사람이 이게 적응의 동물이다. 뭐든 계속 타니까 탈만해진다. 진짜 희한해. 음, 땅이나 까요. 음. 자, 우리 팬들들 다 살아계시네요. Good good. 어, 짝 나갔다. 죽은 거야, 나간 거야. 음. 음. 자, 이제 십 점 삼 갑시다. 십 점 삼 하면서 딱 마무리하면 딱 되겠다, 시간상.